열렸습니다. 네, 마법의 문이 열렸습니다.
입학 청소를 한 여러분들은 지금부터 캔싱턴 마법학교 학생들입니다. 오! 축하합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아하.
엄마!
서은아.
그런데 마법 학교 가고 싶어.
아. 마법학교? 너 혹시 해리포터 보고 얘기하는 거 아니야? 맞아? 마법학교가 어딨어 세상에. 그런 건 없어. 호그와트 마법학교? 그거는 아마 영국에 있을 거야. 우리나라에는 없어 그런데.
엄마, 그런데 그래도 가고 싶어.
아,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어떡해. 못 가, 서은아. 그런데 없어.
아!
뭐지?
뭐지?
어? 웬 편지야? 이거 누가 준 거야?
세 개 준 거 아니야? 응?
거꾸로 해요. <laughs> 어? 이거 뭐야? 충주에 있는 캔싱턴 마법학교가 있나 봐. 캔싱턴 마법학, 마법학교에서 서은이를 초대한대. 우와, 우리 서은이 마법학교 가고 싶다는 거 어떻게 알았지? 우와, 우리 서은이 그럼 마법학교로 가는 거예요? 우리 그럼 짐을 한번 챙겨볼까? 진짜? 가보자. 서은아, 우리 이제 짐 챙길까? 어, 뭐 챙길 거야? 자, 넣고 또. 서은아, 근데 계단 옆에 벽으로 오라는데?
어?
어, 이거 어떻게 가능한가? 우리 한번 가볼까? 가보자, 일단.
일단 가보자.
서은아, 여기 같은데? 근데 어떻게 통과하라는 거지?
엄마, 내가 가볼게.
어? 어디 갔지? 우와, 진짜 되나봐. 나도 한번 가볼까? 어. 뭐야, 나 걸어가야 되는 거야? 아우, 안 되겠다.
엄마, 도착했다.
엄마 빨리 와.
어, 힘들어. 선생님 벌써 왔어? 우와, 우리 엄청 엄청 빨리 왔네. 가자. 서은아, 여긴 뭐지? 우와, 여기로 가면 기숙사인가 봐, 서은아. 우와, 재밌겠다. 서은아, 여기가 캔싱턴 마법학교인가 봐. 우와, 서은 이제 마법 배워서 막, 마, 마술하는 거야? 좋겠다. 이거 타볼래? 같이 가, 같이 가. <laughs> 멋있다. 서은아, 우리 이제 기차 타고 본격적으로 마법학교를 가볼까? 네! 네, 가보자. 기차, 기차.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어, 열렸습니다. 네, 마법의 문이 열렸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체험을 하는 친구들만
선아, 마법 잘 배울 수 있어요?
네.
오.
입학 성사를 한 여러분들은 지금부터 캔싱턴 마법학교 학생들입니다. <laughs> 여기 노란 색깔 또 가만히 있어요. 오, 우리 친구 만세! 자, 팔 한번 들어볼까요?
자, 이 빨대를 가지고 어떤 마법을 할 거냐면, 자, 지금은 손바닥에 올려놔도 아무런 변화가 없지만 빨대를 잘 봐주세요. 아브라카다브라. 하나, 둘, 셋.
우와! 이야! 최고! 우와!
이야, 물! 하룻밤, 이틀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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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쪽으로 오세요.
캔싱턴 마법학교 교장 루피.
죄송합니다. 하나, 둘, 셋.
엄마! 엄마 마법 배우고 왔어.
서은이 어떤 거 배웠어?
봐봐, 보여줄게. 꽃을 만드는 거야, 마술이야. 시시시 무무 무무무 주였죠. 한 방, 두 방,
서은아, 여기서 꽃이 나오는 거야?
봐봐. 이야.
와! 진짜 꽃이 났네? 오, 우리 서은이 최고다.
엄마 마법 학교 또 가고 싶어.
그래? 서은아, 그럼 우리 또 갈까?
네.